그때 그는 늘 이런 표정이었다. 나 참나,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해? 에코 성우의 안쟈비. 음악을 들으면 옛 추억이 소환된다고들 한다. 벚꽃 엔딩을 들으면 어느 눈부신 봄날 그와 혹은 그녀와 함께 걸었던 그 길이 떠오르는 것처럼. JTBC의 뭉쳐야 찬다를 보면 각 스포츠 스타들의 열광하던 시절의 나 자신이 소환된다. 은퇴한 각 분야 스포츠 전설들이 모여 조기 축구를 한다는 컨셉에 뭉쳐야 찬다. 지난 봄 결성된 이 팀엔 2002 월드컵 4강 주역인 안정환 감독을 비롯해 씨름 천하장사 이만기, 농구 천재 허재, 대한민국 수영사상 첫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박태환, 테니스 스타 이형택, 배구 김요한, 도마 여홍철, 야구 양준혁과 김병현, 빙상의 모태범, 격투기 김동현, 유도 김재범, 현역 태권도 세계 랭킹 1위인 이대훈까지 다양한 선수들이 포진해 있다. 지금은 잠시 팀을 떠났지만 마라톤의 이봉주, 사격의 진종오 등도 원년 멤버다. 창단 직후인 지난해엔 두 자릿수 패배만 면하는 게 목표였다. 11대 0, 10대 0, 엄청난 패배가 계속됐으니까. 하지만 이젠 아니다. 엊그제 끝난 마포구 9대회에선 목표했던 4강을 이뤄내고야 말았고, 예선 마지막 경기에선 연예인 깍두기 멤버 김용만조차 5분자기라는 닉네임에도 불구하고 5분자기, 안정환 감독이 포기하는 게임 마지막 5분 동안 기용하는 선수라는 뜻, 골을 넣는 기염을 토했다. 감독 안정환의 용병술과 타고난 선수들의 승부사 근성이 합쳐져 제법 튼튼한 팀이 된 것이다. 출연진이 많다 보니 사람마다 좋아하는 선수도 다 다르다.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나도 애정하는 선수가 따로 있다. 하지만 오늘은 안정환 얘기하려고 한다. 예전에 난 안정환을 전형적인 까칠한 미남이라고 생각했었다. 2000년대 초반에 그는 분명히 그런 사람처럼 보였다. 그 이후에도 내도록 그렇게 보였다. 스포츠 예능을 즐기는 나는 2015년 KBS ETV에서 야심차게 준비했던 축구 예능 프로그램 청춘FC도 즐겨봤었다. 마치 가수 오디션 프로그램처럼 개인적 사정으로 소속팀을 찾지 못한 비운의 축구선수들을 발굴해 다시 선수로 뛸 수 있게 해준다는 컨셉의 이 프로그램에서도 안정환은 책임자로 나왔었다. 그때 난 안정환을 보는 것이 참 마음 아팠다. 그때 그는 늘 이런 표정이었다. 나 참나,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해?
자신의 자의식이 허락하지 않는 일을 마지못해 하고 있다는 느낌? 저 사람은 지금 자기 일을 즐기지 못하는구나. 마음만 먹으면 센스가 있어서 잘하겠는데. 그런데 무엇 때문이었을까? 누군가의 도움이 있었던 걸까? 2016년 냉장고를 부탁해 새 MC로 나선 그는 청춘FC 때와는 사뭇 달라져 있었다. 축구 경기가 있을 때마다 중계 해설자로 나선 그의 모습도 달라져 갔다. 점점 친절하고 따뜻한 동네 형, 동네 아저씨처럼 변해갔달까? 그러다 어느 토크쇼를 보고 알게 되었다. 안정환은 2002년의 영광 때문에 그 후 엄청난 가시밭길을 걸어야 했다. 월드컵에서 한국에 패한 울분을 잊지 못한 이태리에서 더할 수 없이 치사하게 안정환의 앞길을 가로막았던 것. 그는 세리에 A리그로 돌아가지 못했고 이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한동안 소속팀도 없이 아무 일도 하지 못했으며 마지막을 보낸 일본 J리그에서도 말도 안 되는 연봉의 선수 생활을 이어갔었다고 한다. 온 국민, 온 겨레에게 잊지 못할 기쁨을 주었으나 정작 그 자신은 너무나 황량한 삶을 살았던 거다. 가정사조차도 순탄치 않았다. 어디 그런 부모가 있을까 싶지만 가끔 보게 된다. 자식 앞길을 막는 이상한 부모들. 어쨌든 그는 이제 어떤 프로그램에서도 청춘FC 때의 시니컬한 미소를 짓지 않는다. 까칠한 그는 더 이상 없다. 늘 붙어다니는 김성주와의 합도 상당히 좋지 않은가 생각된다. 김성주는 참 좋은 MC다. 무척 지혜롭게 안정환을 컨트롤해왔다. 정형돈도 그렇다. 몇 번 우연히 마주친 적이 있는데 타고난 신사, 매너남이라고 느껴졌다. 그렇게 남을 배려하니 공황장애가 오지 싶을 정도로. 김용만도 마음만은 따뜻한 철없는 형처럼 다정히 대해주었을 것이다. 뭉쳐야 뜬다라는 여행 프로그램을 같이 한 인연을 이어 이 축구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된 거라고 하니 그들의 한솥밥 인연이 꽤 끈끈한 정으로 이어진 것 같다. 방송에서 미운 7살 같던 초창기 안정환은 이제 더 이상 없다. 행복한 미소를 가진 현역 방송인 안정환만이 남았을 뿐. 그러나 그가 가장 빛나고 행복해 보이는 곳은 뭉쳐야 찬다 팀 감독으로서 서 있는 축구장 위다. 세상에 겁나는 것 하나 없어 보이는 남자가 간간히 초조하고 긴장된 모습을 보일 때면 너무나 아름답다. 선수들 하나하나의 마음까지 헤아려 배려하는 걸 보면 본성은 엄청 따뜻한 의리남이구나 느끼게 된다.
예능인이란 자신의 새 역할과 화해했고 그 와중에 버릴 수 없는 천직, 축구인의 역할까지 맡게 된 그의 행복한 여정을 앞으로도 계속 응원한다. 뭉찬! 전국대회 우승 가자!